이 제품은 다양한 소품을 깔끔하게 포장할 수 있는 피브이씨 열수축 포장백이에요. 투명한 재질이라 안에 넣은 물건이 그대로 보이고 밀봉 후에는 먼지나 습기, 벌레까지 막아줘서 보관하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사용 방법도 간단한데요. 원하는 물건을 가방에 넣고 헤어드라이어나 열풍기를 사용해 열을 가하면 필름이 균일하게 줄어들면서 단단하게 밀봉됩니다. 이렇게 하면 내용물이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보호돼요. 쉽게 찢어지거나 손상되지 않아서 오래 쓰기 좋고 신발이나 의류 같은 큰 제품부터 비누, 입욕제, 책이나 문구류 같은 작은 소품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선물 포장이나 디아이와이 제품 판매용으로도 적합해요. 깔끔한 보관과 보호가 필요할 때 이 포장백 하나면 꽤 만족스러울 거예요. 이 제품은 내부 구조가 보이는 투명 디자인의 디아이와이 보조 배터리 케이스예요. 일팔육오공 규격 배터리 셀을 직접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고 장착된 셀의 용량에 따라 실제 보조 배터리 용량이 달라집니다. 피디 이십 와트와 큐씨 이십이 점 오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해서 다양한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고 동시에 여러 포트로 충전도 가능해요. 내장된 듀얼 케이블은 별도의 선을 챙기지 않아도 바로 연결해 쓸 수 있어 편리해요. 전면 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충전 상태와 전력 사용량을 실시간으로 보여주고 칩셋이 전력을 합리적으로 분배해줘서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투명한 케이스 안에 정밀하게 배치된 부품 덕분에 보는 재미도 있고 조립형이라 원하는 배터리 셀을 넣어 맞춤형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에요. 이 제품은 야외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엘이디 캠핑 램프예요. 삼각대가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어서 최대 백팔십 센티미터까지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 램프 헤드는 삼백육십 도 각도 조절이 가능해 원하는 방향으로 빛을 비출 수 있습니다. 전원은 유에스비 방식이라 보조 배터리, 차량용 어댑터, 가정용 어댑터 어디든 쉽게 연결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아요. 별도의 내장 배터리는 없지만 휴대성 좋은 전원만 있으면 언제든 사용할 수 있어요. 야영지에서 텐트를 밝히거나 밤낚시, 야외 바비큐, 캠핑 테이블 조명까지 다양한 상황에 어울리고 수납 가방도 함께 제공돼서 이동할 때도 부담이 적습니다. 실용적인 조명 하나로 야외 활동의 분위기와 편리함을 확실히 높여주는 아이템이에요. 이 제품은 손안에 쏙 들어오는 미니전자 눈금자예요. 작은 바퀴를 굴리기만 하면 곡선이든 평면이든 심지어 원형 물체의 지름까지도 간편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최대 구십구 점 구 미터까지 길이를 잴 수 있고 오차 범위는 영 점 오 퍼센트 이내라 꽤 정확해요. 측정 기록은 자동 저장돼서 필요할 때 다시 확인할 수 있고 더하거나 빼는 계산도 따로 할 필요 없이 자동으로 정리해줍니다. 이백 밀리암페어 리튬 배터리가 내장돼 있어서 한번 충전하면 최대 백팔십 일 동안 대기할 수 있고 타입씨 케이블로 손쉽게 충전할 수 있어요. 무게도 삼십 그램 정도라 주머니에 넣고 다니기 좋습니다. 가구 제작, 옷감 재단, 목공 작업 같은 데 활용하기 딱 좋은 실용적인 전자 측정 도구예요.
이 제품은 백이십팔 가지 구성이 담긴 정밀 드라이버 세트예요. 작은 나사부터 특수 나사까지 대응할 수 있도록 필립스, 플랫헤드, 토르크스, 펜타로브 등 다양한 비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보관함은 원통형 디자인으로 한 손에 쏙 들어오고 필요한 비트를 쉽게 꺼내 쓸 수 있어요. 휴대용 파우치도 함께 제공돼서 보관이나 이동도 편리합니다. 모든 비트는 씨알브이 스틸 소재로 만들어져 마모나 부식에 강하고 자석 드라이버라 나사가 쉽게 떨어지지 않아요. 덕분에 노트북이나 스마트폰, 게임기 같은 전자기기부터 가정용 소형 가전까지 정밀 작업에 두루 활용할 수 있어요. 취미 수리부터 전문 작업까지 하나 있으면 든든한 실용적인 toolkit이에요. 이 제품은 십사 점 일 인치 크기의 휴대용 랩톱 모니터예요. 화면 속에 키보드와 터치패드가 함께 들어있어 노트북처럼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내장된 오천 밀리암페어 배터리는 완충 시 약 여섯 시간 정도 영상 시청이 가능하고 일부 스마트폰과 연결하면 역충전까지 지원해 전원 공유도 할 수 있어요. 덕분에 외부 전원이 없어도 휴대성과 활용성이 높습니다. 화면은 풀에이치디 아이피에스 패널에 에이치디알까지 지원해 선명하고 자연스러운 색감을 보여주고 블루 라이트 저감 기능도 있어서 장시간 사용 시 눈 피로를 덜어줍니다. 백팔십 도 각도 조절이 가능한 스탠드로 작업 환경에 맞게 편하게 세팅할 수 있어요. 노트북에 보조 모니터로 쓰거나 스마트폰을 연결해 작은 노트북처럼 활용할 수 있고 콘솔 게임기나 태블릿과 연결해도 문제없이 쓸 수 있습니다. 하나로 다양한 상황에 대응할 수 있는 휴대용 모니터 겸 노트북 대안으로 꽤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거예요. 이 제품은 높이 조절이 가능한 오트스 베이스 F 바닥 독서 스탠드예요. 사십삼 센티미터부터 칠십팔 센티미터까지 자유롭게 높이를 맞출 수 있고 십일 단계 각도 조절이 돼서 독서나 필기, 태블릿 거치까지 상황에 따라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 받침대가 넓고 무게중심이 안정적이라 쉽게 흔들리지 않고 최대 삼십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어요. 책을 올려두거나 태블릿 노트북을 거치해도 튼튼하게 지지해줍니다. 또 최대 칠십 밀리미터 두께의 책도 클립으로 단단히 고정할 수 있어서 교재나 두꺼운 참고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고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공간 차지도 적죠. 아이들 공부용으로도 좋고 어른이 침대나 소파에서 독서할 때도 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다용도 스탠드예요. 이 제품은 디지 오스모 포켓 쓰리 전용 짐벌 보호 케이스예요. 촬영할 때 가장 중요한 짐벌과 렌즈 그리고 스크린까지 한 번에 덮어주기 때문에 이동하거나 보관할 때 훨씬 안심할 수 있습니다. 플립 커버 구조라 열고 닫기가 간단하고 장착이나 분리도 빠르게 할 수 있어요. 무게는 약 이십 그램으로 가볍고 휴대용 케이스와 함께 넣어도 부담이 없죠. 촬영 중이 아닐 때는 짐벌을 단단히 고정해주기 때문에 흔들리거나 손상될 걱정을 덜 수 있고 야외 촬영에서도 먼지나 스크래치, 충격으로부터 카메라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작지만 꼭 필요한 보호 역할을 해주는 액세서리라 오스모 포켓 쓰리를 오래 쓰고 싶다면 함께 두면 확실히 만족스러울 거예요.
필드에서 거리감 잡기 어려웠던 적 있으신가요? 이 레이저 거리 측정기는 최대 천 미터까지 빠르게 측정해줘서 라운딩이 훨씬 편해집니다. 여섯 배율 줌과 선명한 시야각으로 멀리 있는 깃발도 또렷하게 보이고요. 특히 골프 전용 모드에서는 오르막 내리막까지 자동 보정해주는 슬로프 기능이 있어 실제 비거리감을 정확히 맞출 수 있습니다. 또 깃대 잠금 기능 덕분에 주변 나무나 장애물에 방해받지 않고 깃발만 정확히 포착하죠. 측정 속도는 단 영 점 삼 초에서 일 점 오 초, 경기 흐름 끊길 걱정도 없습니다. 아이피엑스 포 방수 등급으로 가벼운 비에도 문제없고 가볍게 휴대할 수 있어 언제든 활용하기 좋아요. 정확한 거리와 경사까지 알려주는 이 거리 측정기 하나면 전략적인 샷이 가능해집니다. 이 제품은 아이패드 전용 태블릿 케이스예요. 이천이십사 년형 아이패드 프로와 에어를 포함해 다양한 모델에 맞는 사이즈가 준비돼 있어서 기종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앞뒤가 분리되는 쓰리 인 원 스플릿 구조라 필요할 때는 가볍게 커버만, 또 안정감 있게 세워둘 때는 전용 스탠드처럼 활용할 수 있어요. 마그네틱 방식으로 단단히 고정돼 흔들림이 적고 여러 각도로 세워서 키보드 입력, 영상 시청, 필기나 드로잉까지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요. 부드러운 안감 처리가 되어 있어 태블릿을 스크래치로부터 보호해주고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어디서든 잘 어울립니다. 아이패드를 좀 더 편하게 그리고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하고 싶을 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케이스예요. 이 제품은 리모컨으로 조종하는 잔디깎기 기계예요. 넓은 마당이나 경사가 있는 곳처럼 관리하기 힘든 구역도 무선 리모컨 하나로 편하게 깎을 수 있습니다. 최대 오백 미터 거리까지 조종이 되고 만약 상황이 생기면 바로 멈출 수 있는 비상정지 버튼도 있어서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 이백이십사 씨씨 엔진이 들어가 있어서 힘도 충분하고 바퀴는 트랙 방식이라 울퉁불퉁한 땅도 거뜬하게 움직입니다. 잔디 높이는 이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까지 조절할 수 있어서 집 앞 잔디밭은 물론 과수원이나 축사 주변, 심지어 운동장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죠. 또 칠백오십 와트 모터가 달려있어서 힘있게 밀어주고 사십오 도 경사에서도 잘 움직여요. 리모컨은 산업용 모델이라 조작이 직관적이고 오래 써도 안정적이에요. 잔디 관리가 번거로웠던 분들에겐 이 제품 하나로 훨씬 수월해질 거예요. 이 제품은 인출식 코너 슬라이딩 정리대인데요. 주방 하부장 코너 공간 애매하게 비워두기 아까웠던 자리 있죠? 이 정리대는 문을 열면 안쪽 깊숙이까지 선반이 부드럽게 당겨져서 접시나 냄비, 조미료까지 한눈에 꺼내 쓸 수 있게 도와줍니다. 두 단 구조라서 위에는 그릇이나 컵, 아래에는 냄비나 부피 큰 조리도구처럼 구분해서 수납할 수 있고요. 강화 탄소강 소재로 견고하게 만들어져서 무게감 있는 용기도 문제없이 버틸 수 있습니다. 방수 처리도 되어 있어 물기 있는 주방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쓸 수 있다는 점도 편리하죠. 설치 후에는 공간 활용도가 확 달라져서 그동안 불편했던 코너 수납 문제를 말끔하게 해결해줍니다. 주방을 좀 더 효율적으로 쓰고 싶다면 꽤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거예요. 이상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 해당 제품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